네.
라인. 시그마. 어, 뭐야, 저 바스다.
여기
야!
바스네요, 바스.
우리가 하려다가.
아,
양심이 있으니까 아는데, 아.
소방벽에 바스예요.
야, 우리가 하려다가 만 걸 하네.
잠깐만, 괜찮아요. 저희 한조님이 견제해 주시면 돼요.
아, 그렇죠.
와, 쟤네, 우리.
저희가 방벽만 깨면은
앞에 심해 있어요.
리얼한 것들.
이번에 힘들어 올게요.
라인이 한 번만.
아, 심해 바스네.
안 돼, 안 돼, 지금 안 돼, 지금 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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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나이스!
아니, 디바 너무 빨랐어.
저 방구 없어요.
없어.
가볼래요?
심해 1배, 심해 1배.
심해 1배.
저 방구 없어요. 필 없어요, 필.
아, 우리 메이 없어.
저희 지금 바스 없어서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.
이거.
나왔어요.
불사 한 번만 뽀개주실래요?
포기해줬어요? 왔다.
야, 방벽 없다. 나이스, 나이스.
바스 컷.
개 잘했어.
바스 컷.
Push, push, push. 방벽 부리고 가, 방벽 부리고 가.
아, 뭐야.
나이스!
나이스.
와, 나이스, 나이스요.
아, 근데 바스 나오면 그 사이 안 좋아지나요? 저는 잘 모르겠는데.
아니, 아니, 아니. 말이 그런 거지. 아니에요.
아, 하긴 바스 대응할 수 있는 게 얼마 안 되네.
너무 그냥 뭔가 멘탈적으로 조금 힘들어져.
아, 멘탈적으로.
<laughs> 바스 나오면 그냥 힘들어. <laughs> 말이 그런 거지. 아무렇지도 않아요.
다행이에요.
음.
함께일 때 우린 강합니다.
아, 저는 진짜 그, 저기 한조님이 엄청 잘하시거든요?
라인하르트, 저랑 팔씨름 하신댔죠?
제가 그래서
누군데요?
어째 긴장돼 보이십니다.
그 플레아
저님이요, 별이님.
아,
플리님, 플리님.
저분이 한조 엄청 잘하셔가지고 엄청 긴장했는데, 그래서 다행히 딜러 그 견제를
아. 아, 근데 뭐야.
많이 안 따인 것 같아요.
이거 방금 한조 잘 돌았다. 좋았다리.
맞아요.
네. 좋았다, 좋았다.
좋았다리.
메르시 하실 분 구합니다.
오, 비열하죠.
뭐야, 우리 바스야?
비열하게 갑시다. 비열하게.
어.
선택전 한 명.
그럼 우리도 방금 그거 하자.
이거.
<laughs>
비열하게 합시다.
가자.
가자!
우리가 시간 더 많아.
아이고.
어이구. 어이, 정크랫 있어요?
근데 메이네요.
정크했다.
메이 정크네요. 어, 바스 최적화 수비 같은.
메이 정크라고? 오른쪽 견제 한번 가봤는데 없었고요.
지금만 있어요?
메이.
2층에 메이, 2층에 메이.
아, 2층이야? 2층 막아줄게.
좀 견제할게요.
방벽 없어요. 시그마 방벽 없어요. 어, 나 저 걸렸다.
어, 어렵네요.
예병 안에.
메이 좀 봐줄 수 있어요?
오른쪽에 정크 있어요?
저 10번 재우고 있어요.
저 지금 빡킬 중.
빠클 좀, 빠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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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클. 바스파 살려.
어, 메이 죽었네.
여기 정크 공 많이 뺐을 것 같아.
그러니까.
아이고.
방벽패를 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긴 하는데.
근데 해야 될 것 같은데.
뭐 자는데?
나이스, 뭐
정크 폭탄!
저 돼요?
좋았는데요?
아, 아니구나.
어,
까비. 아씨.
아이고.
이거, 제가 햄찌에서 다 밀어볼게요.
어, 근데 궁을 많이 빼서.
그러니까 궁 많이 뺐어. 이거 죽어도 돼, 죽어도 돼.
저희 바스 빼야 될 것 같은데? 궁 쓰고 빼실래요?
아, 네네.
네, 빼야죠.
가자. 궁 빼요, 궁 쓰고.
근데 궁 쓰고 빼도 될 것 같긴 한데.
그럼 메르시 갖고 올게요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오케이, 뺐네. 아, 오케이.
이거, 네네네.
뭐지?
평생 못 뺄 것 같아요. 지금.
이상한 조합이 돼버렸네.
1분 남아서.
제가 정면 한번 다 밀어볼게요.
애매한.
그때 한번 밟아볼래요? 간다. 2층에 정크랫.
아.
아.
아이고.
와, 뭔 놈의 스킬을 다 쓰냐.
아나컷,
루시오 필.
정크컷.
할만하지? 힐러 물게요, 저.
내일 정해줘.
태어나요?
할만해요. 야, 뭔 비트야.
저희 화물 붙어야 돼요.
아, 네, 많았어요,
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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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이거 화물 절대 봐. 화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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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물.
라인, 나이스. 아,
나이스.
나이스.
아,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아, 나이스요.
아, 순간 쫄렸네, 와.
아. <laughs>
최고의 플레이.